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ASMR 영상으로 다시 찾아온 I want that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잘 지내고 계셨나요? 저도 잘 지내고 있었어요. 여러분 모두 어떻게 지내고 계셨는지 궁금해요. 여러분 모두 모두 잘 지내고 계셨죠? 어, 이렇게 오랜만에 뭔가 어, 마이크를 연결하고 ASMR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어, 금요일인데 금요일에서 이제 토요일로 넘어가는 그 시점인데 지금이 금요일 오후 열한 시 사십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곧 있으면 토요일이 되는데 저는 지금 이 시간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아직 토요일도 오기 전이고 일요일도 오기 전이고 아직 주말이 오기 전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뭔가 어, 좀 더 여유롭게 뭔가 쉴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토요일이 되면은 아, 내일 일요일이야 벌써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뭔가 어, 이제 일요일이 되면 아, 벌써 일요일이야, 내일 또 벌써 출근해야 되네 이렇게 돼서 뭔가 일요일 저녁부터 뭔가 이제 약간의 긴장 상태에 돌입을 하는 것 같아요. 다음 주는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다음 주에는 어, 어떤 일들이 생길까? 약간 이렇게 뭔가 마음을 다잡고 뭔가 그런 다시 사회인으로 돌아가는, 뭔가 주말에는 뭔가 정말 내 자신 그 자체가 되어서 그냥 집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하, 먹고 싶은 거 먹고 어, 정말 계속 막 침대에 막 누워있고 내가 하고 싶은 그런 내가 보고 싶은 영화 보고 그렇게 있다가 이제 일요일 저녁부터는 뭔가 아, 다시 이제 사회인이 돼야 하거나 하는 그런 다짐들을 뭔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저는 이 금요일 밤이 제일 좋아요. 어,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닌 지, 이제 그 회사를 다닌 지 이제 일 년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제 뭔가 딱 더, 어, 뭔가 이제 제가 이제 회사를 이제 다니니까 이제 일 년이 넘으니까 회사는 그런 평가 같은 거라잖아요. 그런 개인 평가 같은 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뭔가 준비를 해야 하고, 그런 것들, 약간 이제 결과들을 내야 하고 그런 것들이 뭔가 이제 해야 되는 그런 때가 와서 어, 뭔가 엄청 잘 해내야 되는데 라는 생각에 뭔가 마음이 한편으로 많이 무겁지만 그래도 해낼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한번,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그래서 뭔가 마음 한켠이 뭔가 좀 무겁지만 그래도 이번 한 해 동안 작년보다 더 파이팅을 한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모두 모두 어떻게 지내고 계셨나요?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궁금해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가 밝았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에 영상을 올리고 싶었는데 못 올려서 너무너무 아쉬워요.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떤 일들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어, 정말 많은 그런, 어, 저도 뭔가 제 인생을 되돌아보면 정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음, 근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 안, 어떤 일도 뭔가 나쁜, 나쁜 쪽으로 흘러가려고 생긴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즉 그때 당시에 만약에 뭐 과거에 내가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때 저는 정말 너무 우울하고 힘들었어요. 당연히, 당연히 그렇겠죠. 그 힘든 상황의 현재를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정말 일 분 일 초가 괴롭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그럴 때도 있었는데, 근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 다 그때, 그때 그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 일어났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또 한편으로는 들더라고요. 뭔가 어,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으면 먹을수록 음, 약간 철이 드는 것 같진 않은데 뭔가 좀, 좀 사람이 약간 좀 차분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정말 차분한 성격이 아닌데 뭔가 한 해가 지나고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어 그냥 약간 모든 일에 약간 조연해지고 약간 그래 하면 되지, 할 수 있어, 그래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해보자, 약간 그래 이건 우리 나는 이제 우리 현실을 살자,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원래 과거에 저는 약간 현생을 못 살고 약간 좀 이상주의에 살던 살았었거든요. 제가 인프피다 보니까 그 약간 현생을 못 살고 약간 막 진짜 이상주의여가지고 약간 이, 이상적으로 많이 살거든요. 그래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나는 왜 이렇게 현생에 적응을 못할까 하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근데 어, 뭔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래도 약간 이제 회사 생활을 하고 하다 보니까 약간 현생을 사, 사는 법을 좀 더 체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현생을 고군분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내고 계신지 궁금해요. 어, 사실 진짜 약간 이런 걱정을 안 하는 사람의 성향이었으면은 저는 더 좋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약간 이런 좀 우울하고 약간 좀 그런 약간 좀 그런 딥한 약간 좀 땅굴 파는 느낌의 생각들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더 현생을 살기가 어려워지고, 예를 들어서 막 인간은 왜 살아야 되는 것인가, 왜 사는 거는 고통인가, 약간 이런 이상한 그런 어, 질문들을 맨날 혼자서 하고 의문을 가지고 막 그러는 게 저는 너무 그게 고통스럽더라고요. 근데 약간 인프피들은 약간 좀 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전 처음에 제가 좀 이상한 줄 알았는데 엠비티아이를 알, 엠비티아이를 알고 나서부터는 아, 내가 인프피여서 그렇구나라는 거를 깨닫고 엠비티아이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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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정말 엠비티아이는 과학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되, 됐거든요. 그래서 진짜 어, 어, 근데 그래가지고 약간 현생을 못 살고 그랬었지만 그래도 이제 좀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감에 따라서 현생을 더 현생을 살아가는 마음의 그런 비중이 좀 더 커지고 있긴 하다. 이게 약간 저의 요즘 상황, 것 같아요. 뭔가 어, 어, 회사에서의 그런 저의 그런 경험들과 회사에서의 삶이 뭔가 정말 어, 어쩔 때는 정말 좀 치열하다라고 느껴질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할까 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정말 어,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막 그런 회사와 관련된 그런 책들을 정말 많이 읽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정말 잘 읽고 있는 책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정말 저의 인생책이 돼버렸어요. 그건 뭐냐면 바로 이 책이에요. 오늘도 출근을 해냅니다. 스테르담의, 스테르담 작가님의 책인데, 어, 매일 아침 이불 밖으로 나오다니 그걸로 충분해. 정말 정말 너무너무 이 책 너무 공감돼요. 정말 저 이거 출근하면서 보고 있거든요. 이거를 다 읽는 게 너무 아쉬울 만큼, 그래서 정말 아껴보고 싶을 책, 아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정말 좋은 책이에요. 그래서 혹시 어, 회사 출근하는 게 약간 힘들거나 회사원인데 약간 좀 마음이 힘들다 그러면은 약간 이 책을 읽어보는 것 정말 추천드려요. 여기, 여기 뒤에 있는 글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퇴사하는 용기만큼이나 대단한 게 버텨내는 용기 아닐까? 이미 충분한 당신의 출근길에 들려주고픈 글 하나, 마음 하나. 우리에겐 때로, 아니 어쩌면 자주 근자감이 필요한 것 같, 필요한 것 같다. 성과로만 재단하는 회사에서 하루 대부분을 보내고 잘한 일은 당연히 넘어가고 실수만 지적받는 일상을 살다 보면 어느새 나도 회사의 시선으로 나를 보게 된다. 제 시간에 출근했으면서 제 자리를 지켰으면서 맡은 일을 다 해냈으면서 날아오는 욕을 담담히 먹었으면서도 대단한 실적을 내지 못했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기지 못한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충분히 잘해내고 있다. 매일 출근을 하고 무수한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 이미 나를 인정하고 사랑할 근거가 차고 넘친다. 이렇게 글이 있어요.
이 글은 어, 정말 이거는 정말 어, 진짜 회사원인데 약간 좀 힘들다 그러면은 정말 정말 꼭 읽어봐야 하는 책, 정말 정말 너무너무 추천하는 책이에요. 제가 이 책을 어, 원래 책을 읽으면 이렇게 뭐 한 번에 읽거나 아니면은 뭐 일주일 동안 읽거나 그렇게 하는데 이 책은 읽다가 갑자기 너무 소중한 거예요. 이 책이. 이 한 챕터 한 챕터 읽을 때마다 어, 장수가 넘어가는 게 아까울 정도로 정말 저한테 너무너무 그런 글귀들이 너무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어, 이 책 한 번도 사고 싶을 정도로 정말 저한테는 너무너무 소중한 책이고 이 책을 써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너무 감명받아가지고 막 친구들한테도 이 책 너무너무 좋다고 막 이렇게 말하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저처럼 이렇게 회사 다니는데 약간 좀 약간 인프피다, 약간 힘들다, 약간 좀, 좀 뭔가 뭔가 위로를 받고 싶다 하시면은 이 책 읽어보는 거 정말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정말 어, 뭔가 오늘은 뭔가가 어, 마음적으로도 지쳤다기보, 마음적으로 지쳤다기보다는 뭔가 오늘은 체력적으로 뭔가 힘들었던 날이, 날인 것 같아요. 뭔가 그냥 뭔가 차분해지고 약간 의연해지는 그런 기분. 약간 근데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데도 약간 횡설수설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기분이 들어요.
아, 여러분, 아, 제가 이거를 말씀 안 드렸구나. 제가 새로운 블루예티 마이크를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제가 어, 원래 블루예티 마이크 화이트 색상이 있었는데 그게 고장이 나가지고 아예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떡하지 하다가 그래서 평소에 정말 사고 싶었던 로데 마이크를 구입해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었고, 그리고 빈 마이크도 사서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 블루예티 마이크가 정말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블루예티 영상 찍어 블루예티를 많이 그리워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엄청 블루예티가 그립고 블루예티로 ASMR 영상을 찍었을 때 정말 행복했던 기억들이 많아서 아, 그러면 블루예티로 다시 영상을 찍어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몇 주 전부터 블루예티를 계속 그 검색을 해봤는데, 근데 블루예티 그, 그, 이 마이크 디자인이 그 색상이 새롭게 출시되었더라고요. 이 제품은 핑크던이라는 색상인데 그 무슨 에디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와 대박, 이거 색상 정말 예쁘다, 어, 이거 사고 싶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뭔가 딱 마이크를 좀 덜컥 한 방에 사기는 좀 그래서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그리고 아 진짜 그리고 또 더 고민은 또 아 진짜 핑크색을 살까 아니면은 그냥 어, 옛날과 똑같은 흰색으로 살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어, 블루예티 마이크 흰색 색상이 정말 예뻤고 어, 그걸로 촬영할 때 흰색이라서 어떤 거와도 잘 어울리고 뭔가 정말 무난하면서도 뭔가 화이트가 또 화이트 색상이 정말 딱 단조로우면서도 엄청 예쁘잖아요. 깔끔하고. 그래서 아 그냥 화이트로 다시 살까 고민을 하다가 근데 뭔가 똑같은 거 사기 싫고 새로운 색상을 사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핑크톤 색상으로 다시 어, 블루예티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재주문한 첫 번째 마이크예요. 블루예티 마이크. 그래서 이번에 이제 오늘 배송이 와가지고 바로 이제 어, 박스에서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색상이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뭔가 딱 핑크 코랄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너무 핑크핑크하지 않아서 그게 좋아요. 약간 주황기도 섞여있는 핑크 코랄 느낌이어서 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기에 어떠신가요? 이렇게 블루예티 마이크로 이렇게 다시 ASMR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어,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보고 싶은 ASMR 혹시 영, 영상의 주제나 그런 게 있을까요? 여러분들께서 보고 싶은 영상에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참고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서 그 제가 그 자취를 하니까 자취랑 기숙사의 그런 장단점도 말해달라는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다음번에 그 주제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저의 ASMR 영상을 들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영상, 좋은 소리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아이원트댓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 오늘도 정말 행복한 꿈, 행복한 저녁 보내시길 바래요. 여러분, 우린 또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굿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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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밤. Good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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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ght. 여러분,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